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꿈을 꾸는 이유, 꿈의 종류, 그리고 해몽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꿈을 꾸는 이유. 첫 번째, 무의식의 표현. 꿈은 우리의 무의식 속 감정, 욕구, 걱정 등을 반영하는 창구입니다. 우울할 때는 슬픈 꿈을 꾸고 기쁠 때는 즐거운 꿈을 꾸는 것은 당연합니다. 아침에 개운하게 기지개를 켜고 싶다면 부정적인 생각이나 걱정을 버리셔야 합니다. 어차피 내일 일어날 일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요. 두 번째, 기억 정리. 하루 동안 경험한 일들을 정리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간단하게라도 일기를 써보세요. 기왕이면 노트에 펜으로 적는 습관이 좋습니다. 일기는 나중에 모아보면 훌륭한 자서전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자, 한자 써내려간 좋은 글이 꿈속에서 당신이 평소 잊고 있었던 무언가를 찾아줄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심리적 해소. 스트레스와 감정을 해소하는 수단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갈등이 있는 직장 상사를 꿈속에서 혼내줄 수 있습니다. 보고 싶은 첫사랑을 만날 수도 있지요. 일장춘몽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꿈속에서라도 만나길 원하는 사람은 의외로 많습니다. 꿈속에서라도 숨겨왔던 감정을 풀 수 있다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꿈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일반 꿈. 일상과 관련된 평범한 꿈으로 특별한 의미 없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악몽. 무서움이나 불안, 걱정을 반영하는 꿈으로 심리적 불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언적 꿈. 미래의 사건을 암시하거나 예측하는 꿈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꿈은 마음 한 구석에 남아있어 해몽을 찾아보게 합니다. 중요한 꿈입니다. 상징적 꿈. 특정 이미지나 상징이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 해석이 필요합니다. 꿈에서 깨어나면 금방 잊게 되는 꿈 중 하나입니다. 잘 기억이 나질 않아 설명하기 힘들기 때문에 해몽이 무척 힘들어집니다. 반복 꿈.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나타나는 꿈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해몽하는 방법. 꿈일기 작성. 꿈을 꾸자마자 상세하게 기록하여 반복되는 패턴이나 상징을 파악하세요. 상징 분석. 꿈에 나온 인물, 사물, 색상 등을 자신의 삶과 연결하여 의미를 해석합니다. 감정에 집중. 꿈을 꾸며 느낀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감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전문가 상담. 필요시 꿈 해몽 전문가나 심리 상담사와 상담하여 깊이 있는 해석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문화적 맥락 고려.
꿈의 의미는 문화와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자신에게 의미 있는 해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오늘은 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꿈의 해몽은 시대와 시기, 사건, 인물과 인과 관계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전쟁 중에 꾸는 돼지 꿈은 생존 쪽으로 해몽되지만 평화로운 시기의 직장인에게는 횡재수와 재물운으로 풀이됩니다. 전쟁 중인 오늘 해몽과 종전된 내일의 해몽이 다를 수밖에 없으니 꿈의 해몽은 그때그때마다 풀이해보는 게 좋습니다. 물론 대중적인 해몽이 가능한 꿈은 그대로 믿는 게 맞겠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꿈의 해몽은 믿고 안 믿고의 차이입니다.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너무 쉽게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행운은 항상 숨어 있습니다. 꿈이 주는 암시를 놓치지 마세요. 긴 내용 봐주셔서 감사합니다.